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운동하고 제가 다니는 저희 동네 배드민턴 코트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코트에서요, 이 클럽 사람들과 매주 화요일하고 금요일날 이렇게 두 번 4시간 정도를 같이 운동합니다. 아주 운동을 열심히 하고요, 힘차게 운동하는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이곳을 주로 찾는 이유는요, 제가 할 줄 아는 취미, 할 수 있는 취미 이런 것을 보면요, 배드민턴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태국에 진출을 해가지고 뭔가 열심히 살고 저녁에 여유 시간이 남으면요, 집사람하고 배드민턴을 쳤었습니다. 배드민턴을 치다 보니까 좀 더 잘 치고 싶고 전문적으로 치고 싶고 점점 중독이 되더라고요. 배드민턴이 그렇게 중독성이 좀 강한 운동입니다. 그리고 또 운동이 좀 심하죠. 운동량도 많고요. 점프도 많이 해야 되고 스텝도 빨라야 되고요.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요, 굉장히 힘든 운동인 건 사실입니다. 태국에서 축구를 할 수도 있고 야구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운동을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사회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기는 좀 어렵고요. 제가 골프를 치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운동은 저녁 끝나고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배드민턴 운동이 저에게는 가장 좋았죠. 가끔씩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십니다. 태국에 가서 좋은 여성들, 또 훌륭하고 교양 있는 여성을 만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물론 태국 사람들 다 교양 있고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배드민턴을 한번 쳐보세요 라고 권유를 해드리거든요. 배드민턴장에 가보시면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모르는 사람이긴 하지만요, 같이 어울려서 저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서로 친해지고요. 또 같이 운동하다 보면 여성분도 있고 남성분도 있고 그래서 인맥도 좋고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추천을 드리는 방법이니까요. 혹시 태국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다녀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태국에서 배드민턴을 치자고 하면요, 보통 이렇게 한번 하루 나오면은 짧게는 2시간, 길게는 4시간까지도 치거든요. 근데 보통 힘들어서 2시간, 3시간이면 다 운동을 마치는데요. 한번 올 때마다 아무리 싸도 한 150밧 정도? 150밧 내외를 좀 경비가 들어갑니다. 태국은 코트가 다 유료입니다. 한국처럼 무료가 없고요. 저 코트들을 다 빌려야 되는데 배드민턴 코트가 시간당 보통 싸도 150밧 정도 내외가 하거든요. 5,000원 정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치고 나면은 다 객출을 해야 되죠. 같이 돈을 내는데 셔틀콕 값이라든가요, 같이 다 내기 때문에 비용이 저렴한 건 아닙니다. 한 사람당 보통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5,000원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태국 사람들이 5,000원씩 내고 와가지고 또 오면 그냥 올 수 없죠. 물도 마셔야 되고요. 음료수도 마셔야 되고 그러면은 또 한 50밧 내외 쓰고 그래서 하루에 평균 한 200밧 정도는 들어가지 않나 싶어요. 200밧이면은 대략 7,000원이 조금 못 되는 돈인데 한국 사람하고 태국 사람하고 체감 물가를 따진다고 하면요. 한국에서 한 2만원 가까운 돈을 아마 내고 하루에 운동하러 오는 경우거든요. 한국 사람들 없고 하루에 2만원씩 내고 운동한다 그러면 좀 부담되죠. 태국도 하루에 7,000원 돈 200밧씩 내고 운동을 하러 매일 온다 그러면요. 이건 역시 부담됩니다. 태국에서 배드민턴을 치는 사람들은요. 조금 좋은 직장 다니고 여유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요. 배드민턴 코트에 오시면 저렇게 아가씨들도 많고요. 예쁜 여성들도 많습니다. 또 멋지게 잘생긴 남자들도 많죠. 실제로 한국 여성분이 오셔가지고 태국의 멋진 남자랑 결혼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배드민턴 커플도 있고요. 반대로 또 한국분이 오셔가지고 또 예쁜 여성분, 잘 치시는 여성분들하고 같이 커플이 되었다가 좋아해지는 그런 분도 계셨습니다. 다들 실력은 상관없습니다. 한국처럼 레슨을 받아가지고 열심히 내가 실력을 키워야겠다 이런 분들은 거의 없고요. 사실은 저렇게 즐겁게 그냥 하루하루 사람들하고 친목을 하고요. 본인 운동들을 하는데 치중을 합니다. 그래서 레슨을 받는 경우는 정말 극히 드뭅니다. 와보시면요. 코트에 레슨을 하는 코트도 없고요. 어쩌다 한 번씩 있긴 있는데 이제 가끔씩 특별한 사람 아니면은 보통 사람들은 레슨이 아니고요. 저렇게 스스로 치면서 스스로 배우고 시간은 좀 오래 걸리죠. 그래서 한국처럼 기술 연마 이런 거보다는 주로 이제 친목, 스스로 운동하는 재미를 기르는 목적으로 하는 배드민턴을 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아까 검은 옷에 머리가 짧았던 사람은 경찰관이고요. 태국에서 저도 배드민턴을 치면서 경찰관을 이 사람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 또 저쪽 뒤에 검은 옷에 키 큰 분은 빠툼타니에 사시는 부자분인데요. 집이 굉장히 넓습니다. 사업체도 갖고 계시고 식당도 하고 계시고요. 또 한 분은 고등학교 교사 선생님도 계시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면에요. 많은 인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운동을 하다 보고 서로 알게 되면 친하게 되면은 같이 식사도 하고 친목이 생기거든요. 저도 이분들과 지금 1년 이상을 같이 쳤기 때문에 라인으로 서로 주고받고, 물론 대화가 제가 태국어가 안 되기 때문에요. 잘 하지는 못하지만 서로 그래도 기본 태국어라든가 영어를 가지고요. 가끔씩 대화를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거나 물건을 구입한다거나 어떤 법률 상식적 질문을 한다거나 이랬을 때 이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실제로 제가 어떤 법적으로 좀 문제가 생겼을 때 법조계에서 일하시는 분들 계셨거든요. 그분한테 도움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저희 집사람도 아주 열심히 운동을 많이 하거든요. 집사람 운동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실은 집사람이 저보다 배드민턴을 더 잘 쳤습니다. 처음에는 더 잘 쳤는데요. 점점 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남자다 보니까 힘이 세고 또 열심히 치니까요. 여자보다는 잘 치게 되더라고요. 집사람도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커플이 같이 배드민턴을 친다 그러면은 상당히 좋은 점이 많이 있죠. 같이 여가 생활을 할 수 있고 같은 시간 같이 운동을 하면서 같이 다닌다는 거, 이런 것들이 좋은 점은 있습니다. 또 나쁜 점도 있죠. 물론 서로가 니 탓 내 탓을 하면서요. 부부가 만나면 싸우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집사람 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치는지 한번 봐주세요. 옛날엔 잘했는데요. 지금은 맨날 밥 먹고 운동 안 해가지고요. 살이 좀 많이 쪘다고 본인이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합니다. 태국에는 또 한인 배드민턴 모임도 있죠. 아속 스쿰빗 쪽을 나가시면요. 매주 화요일, 금요일 똑같습니다. 이분들도 같이 배드민턴을 치는데요. 저는 사실 한인 배드민턴 모임에는 잘 못 나갑니다. 1년에 한두 번 특별한 날 아니면 못 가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살고 있는 이곳 논타부리에서 스쿰빗까지 나가려면요. 보통 저는 또 차를 안 갖고 나가거든요. 2시간 이상을 버스를 타고 전철도 타고 가야 되는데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또 한국 분들의 특징은 그렇죠. 끝나고 나면 또 저녁도 같이 먹고 술 한잔 해야 되는데 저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뒤풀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또 하다 보면은 이야기가 길어지고 서로 사는 이야기 나누다 보면은 집에 가기 <laughs> 싫어지죠. 늦게까지 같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돌아올 때 여간 고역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고는 싶은데 제가 잘 못 가는 것 같아요. 대신에 이렇게 동네에서 가까운 배드민턴장은 동네마다 다 있거든요. 동네 무슨 편의점처럼 많은 건 아닌데 그래도 동네에서 조금 멀지 않은 곳들, 이런 곳들에 가면 많이 있습니다. 태국 사람들한테는 배드민턴이 또 생활체육이거든요. 그래서 실내 운동 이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오시면은 같이 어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요. 태국 방콕 어디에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자리 얻으셔가지고요. 방도 구하고 그렇게 거주를 체류를 하시면서요. 동네를 찾아보시면은 배드민턴장이 있습니다. 가셔가지고요. 또 비슷한 연령대라든가 실력대라든가 이런 분들하고 같이 치시면 됩니다. 처음 와가지고 나 친구가 없다, 좀 쳐도 되겠느냐 이렇게 부탁하면요. 거절하는 태국 사람은 없습니다. 여태까지 저도 거절을 당해본 적도 없고요. 또 모르는 곳 타지에 여행을 가서도요. 배드민턴장에 가면은 항상 저도 어울리고 좀 가르쳐주세요, 같이 쳐주세요 그러면 항상 다 오케이 합니다.
대신에 뭐 스코어 정도 1에서부터 21점, 배드민턴은 21점까지 하죠. 그렇기 때문에 21점까지 좀 숫자는 좀 능통하게 셀 수 있는 뭐 그 정도 태국어는 돼야겠죠. 또 in, out, 뭐 하자, 힘들다, 죽겠다, 목마르다, 뭐 이런 정도의 태국어 표현력 정도만 있으면 좋고요. 또 가서 막상 친구를 사귀어가지고 같이 또 태국어를 배울 수 있는 좋은 장점도 있습니다. 태국에서 친목도 좋고요, 사교에도 좋고 이런 배드민턴 운동을 하면서 태국을 알아가는 방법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추천드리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한번 저희 동네 배드민턴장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요, 이렇게 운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